오늘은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과 그 행적을 보면서 세 가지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주님께서 버림받으셨습니다. 다 함께 사십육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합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은 숨을 거두시기 직전 하나님 아버지께 소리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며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끔찍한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순간 그 끔찍한 고통보다 더 괴로운 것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께 버림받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외면당하는 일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님을 외면하신 것일까요? 왜 이토록 간절한 부르짖음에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으셨던 것일까요? 왜 천군 천사들을 보내어서 그들을 못 박는 로마 군인들과 대제사장과 장로들을 멸하지 않으시는 것일까요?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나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은 우리 때문입니다. 죄가 많은 우리의 인류 때문입니다. 정작 하나님께 버림받고 하나님께 외면당해야 할 사람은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아니라 죄 많은 나 때문입니다. 나입니다. 죄가 많은 인류입니다. 시기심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무지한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자격 없는 자들을 위해 하나님께 버림받는 고통을 당하셔야만 했습니다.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주님께서는 그 이유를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마지막 한마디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가 다 이루었도다. 십자가 고통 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과 그 희생을 우리 마음 가운데 묵상하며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버림받고 외면당해야 할 장본인은 바로 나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끔찍한 십자가의 주인은 주님이 아니라 바로 나였음도 잊지 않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분이 날 위해 버림받으셨습니다. 그분이 날 위해 죽임 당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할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예언의 말씀을 다 이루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의 예언을 다 성취하심으로 구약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이심을 증명하셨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의 오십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십일 절입니다. 시작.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아멘. 오늘 본문 오십일 절의 상반절에 보시면 성소 휘장이 찢어지고 라는 말이 나옵니다. 어, 예수님의 고통 십자가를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왜 성소의 휘장 이야기가 나오는 것일까요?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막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성막은 성소와 지성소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한 공간 아래 성소와 지성소로 나누어지게 되는 것이죠. 성소는 제사장들이 출입하면서 하나님께 제사의 직무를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성소에는 떡상과 그리고 분향단과 그리고 어두운 곳을 밝히는 등잔대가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이 떡상과 그리고 분향단 그리고 이 등잔대가 각각의 임무를 다 수행할 수 있도록, 예를 들면 그 분향단이 향이 끊이지 않을 수 있도록, 또 떡상의 떡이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도록, 그리고 등잔대의 불이 꺼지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일들을 수행하는 것이 제사장의 직무였습니다. 그리고 그 성소 앞에 있는 휘장을 지나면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성소에는 제사장이 함부로 출입할 수 없었습니다. 오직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 하나님께 나아가며 민족의 죄를 씻음받는 그 귀한 거룩한 곳이 바로 지성소였던 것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휘장을 경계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데, 오십일 절 말씀 보시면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찢는 것이라면 아래에서부터 위로 찢어지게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죄인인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거룩한 지성소에는 아무나 출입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어떻게 감히 죄인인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죄 많은 인간이 그 거룩한 하나님 앞에 감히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 거룩한 하나님을 대면하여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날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왕 같은 제사장 삼으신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된 것도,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할 수 있게 된 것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보혈의 공로로 된 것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십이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까? 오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것은 어떤 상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어떤 상상이나 아, 이런 적이 있어, 있었을 것이다, 이런 일도 벌어질 것이다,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런 상징과 상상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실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날 무덤이 열리고 죽은 자들이 일어나는 부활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십구 절 말씀 보시면 주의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다. 다니엘 십이 장 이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아멘. 이 구약의 말씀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완벽하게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큰 소망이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일하게 부활하셔서 저와 여러분의 부활이 됨을 우리는 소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여서 잠자는 자들의 첫 소망이 되어주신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말씀을 성취하심으로 인류의 메시아이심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분은 약속대로 사흘 만에 성전을 새로 짓는 성전의 주인이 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인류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이십니다. 오직 그분이야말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악을 씻어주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유일한 길을 제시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할 사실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으십니다. 우리 다 함께 오십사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시작.
아멘. 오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백부장들과 예수님을 지키던 자들이 이 일어나는 일을 보고 그가 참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라면서 사실을 깨닫게 되고 예수, 하나님을, 예수님을 새롭게 인식하는 장면이 소개됩니다. 이전에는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 무지함 가운데 소리 지르던 자들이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보면서 자신들이 못 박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었음을 그들은 시인하고 있습니다. 같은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칠 절 말씀 보시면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닙니까? 죄 가운데 있을 때에는 우리에게는 메시아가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는 우리에게 예수님 구원자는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주인이고 이 세상이 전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며 영접하는 자들은 이제부터 자기 자신이 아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로 인해 복음이 전해졌듯이 오늘 그 사랑을 받은 저 여러분으로 인하여 그 복음은 오늘날에도 끊임없이 전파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입술을 통하여서 이 귀한 복음이 전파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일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죄인이었던 우리의 모든 삶이 변화되어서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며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모레는 부활 주일로 또 온가족 초청 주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계속해서 강조하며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의 가족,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의 손길로 그들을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기도함으로 우리의 모든 가족들, 우리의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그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가 정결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그 축복의 자리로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죽으심을 우리가 묵상하며 세 가지의 교훈을 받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버림받으셨습니다. 그 버림받으심은 하나님께 버림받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외면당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고통스러운 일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한 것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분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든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성막과 성소를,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그 휘장이 둘로 찢어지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던 것처럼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것은 전적인 위로부터의 은혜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그분의 사랑으로 기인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분은 죽으셨지만, 그분은 멸시를 당하셨지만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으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저와 여러분을 살리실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주간 금요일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주님을 마음속에 기억하시며 오늘 이 하루 어떠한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오늘 어떠한 삶과 어떠한 행적, 행동과 어떠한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그 고난에 동참하시면서 예수님의 수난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지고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